이번 동영상은 기업 물류비 산정 지침에 나오는 간이 기준에 따른 물류비 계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일반 기준은 해설서가 있는데 간이 기준은 더 쉽게 작성할 수 있다고는 하나 실제 작성하는 방법을 모르겠다. 또는 간이 기준을 정해서 계산하는 것이 더 어렵다. 간이 기준으로 계산하는 회사를 본 적이 없다. 등등 간이 기준 적용해서 계산하는 방법에 대한 질문이나 의문이 많이 제기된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간이 기준으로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기업 물류비 산정 지침의 제삼 절 물류비 계산의 간이 기준을 살펴보시면 십일 조에 간이 기준에 따른 물류비 계산의 목적은 회계 장부와 재무제표로부터 기능별, 지급 형태별로 계산함에 있다고 하고, 제십이 조 물류비의 분류에서는 기능별 물류비를 운송비, 보관비, 하역비, 포장비, 물류정보관리비로 구분하고 있으며, 지급 형태별 물류비는 자가물류비, 위탁물류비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기업 물류비 산정 지침의 별지 제이 호를 보시면 간이 기준의 물류비 계산서가 제시되고 있는데, 이 간이 기준은 재무회계 방식에 따라서 회계장부와 재무제표로부터 물류비를 추산하는 방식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별지 제이 호 서식에 제조원가 명세서 및 손익계산서의 계정 과목 명칭이 기재되어 있는 경우 회사가 사용하고 있는 계정 과목 명칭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회사가 사용하고 있는 계정 과목을 별지 제이 호의 서식상에 기재된 계정 과목으로 재분류하는 등의 추가적인 과정이 필요합니다. 또한 물류비 총액을 고정비와 변동비로 구분하고 있는데, 기능별 금액, 지급 형태별 금액, 물류비 총액을 고정비와 변동비로 구분할 경우 변동비에 대한 원가 동인이 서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기능별 고정비 및 변동비의 합계금액, 지급 형태별 고정비 및 변동비의 합계금액, 물류비 총액 중 고정비와 변동비의 금액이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원가 동인에 따른 고정비와 변동비의 합계금액에 대한 차이로 인해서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물류비 총액에 나오는 변동비와 고정비를 구분하지 않고 한 항목으로 제시 통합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계산 방법의 예시를 보면 간접 노무비의 경우 간접 노무비 계산 방법을 적용한다 했는데, 이 간접 노무비 계산 방법을 어떻게 적용하는 것인지에 대한 설명이 나타난 것이 없기 때문에 구체적인 방법의 설명이라든지 이해하기 쉬운 사례를 제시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간이 기준 계산서 양식이 상당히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지불 물류비와 자가 물류비, 물류비 기능, 운송, 보관, 포장, 하역, 물류관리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도록 표를 만들 필요가 있고, 운송비와 보관비의 비중이 칠십, 팔십 퍼센트가 넘을 경우에는 이 포장비, 하역비, 물류정보관리비 등은 한 항목으로 산출해서 관리하는 것이 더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간이 기준의 물류비 계산서 작성 과정입니다. 아, 물류비의 비목별 계산 과정을 보면 첫 번째는 물류비 계산 욕구의 명확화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 물류비 계산 욕구의 명확화는 우리가 물류비 계산의 이 니즈, 아, 아, 영역별인지 기능별인지 예, 또는 지급 형태별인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 설정이 되고 그에 따른 범위를 설정할 수 있고, 세 번째, 이 계산 범위와 니즈에 따른 자료의 식별과 입수를 하고, 사 단계는 물류비 배부와 집계, 즉 간접비와 직접비 집계해서 최종적 오 단계 물류비 계산 보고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어, 계산 과정은 크게 무리가 없을 걸로 보이나, 간이 기준의 물류비 계산을 작성할 때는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정확하게 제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간이 이 계산할 때는 첫 번째 전체 프로세스를 분석하고, 두 번째 회사의 물류 프로세스를 추출한 다음에 세 번째 물류비 기능별 관리 현황 및 프로세스별 물류비 발생 계정을 파악하고, 네 번째 계정별 물류비 금액을 지급 형태별 영역별로 배부한 다음에 다섯 번째 물류비 계산서를 작성하는 다섯 단계를 이번 동영상에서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 회사는 매출액이 삼백사십이억인 중소기업입니다. 일 단계 회사 프로세스 분석과 물류비 이 프로세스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재료 수입 제품 수출하는 경우 생산관리팀은 생산계획상이 필요한 원재료 소요량 등을 검토해서 구매팀에 부족한 원재료에 대한 구매 요청을 하게 됩니다. 원재료 구매 과정은 수입 여부와 관계없이 구매팀에서 전반적으로 관리하고 있고, 원재료가 회사에 입고되기 전까지 수입 과정상에서 운송, 보관, 하역 등의 물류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원재료가 입출고되는 과정에서 자재관리팀 민원이 원재료를 하역하고 해당 재고에 대한 입출고 내역을 관리합니다. 원재료가 생산 공정에 투입되고 생산팀에 의해서 제품이 생산되면 대부분의 제품이 별도 보관 기한을 거치지 않고 생산 완료와 동시에 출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품 수출, 즉 해외 매출의 경우에는 포장하는 작업이나 지지대 등을 설치하는 작업 등이 추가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포장이 이루어진 제품은 해당 업체를 통해서 통관 과정을 거쳐 해외 거래처로 운송하게 됩니다. 물류비 산정 지침에서 제시하는 물류비 적용 기준은 이 빨간 박스 안에 있는 프로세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소요량, 주문, 원재료 보관, 생산, 출하의 단계를 운송, 보관, 하역으로 구분했는데 세 개의 코드를 가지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소요량, 주문, 원재료 보관 등 회사의 프로세스 단계를 뜻하고, 두 번째는 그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순서를 나타내고 있으며, 세 번째는 물류 기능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 일 오는 B는 주문이 될 것이고, 일 번은 첫 번째 물류활동이 이루어지고, 오는 정보 관리 활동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원재료를 국내에서 조달하고 제품을 수출하는 경우의 프로세스 물류 활동 단계입니다. 생산관리팀이 생산계획상에 필요한 원재료 소요량을 검토해서 구매팀에 부족한 원재료에 대한 구매 요청을 합니다. 원재료의 구매 과정은 수입 여부와 관계없이 구매팀에서 관리하고 있고, 원재료가 국내 업체로부터 회사에 입고되는 경우에는 수입 자재와 달리 운송활동이 주요 물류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재료가 입고되는 과정에서 자재 관리 인원이 도착한 원재료를 하역하고 해당 재고에 대한 입출고 내역을 관리하게 됩니다. 원재료가 생산 공정에 투입되고 생산팀에 의해서 제품이 생산되면 제품이 별도 보관 기간을 거치지 않고 생산 완료와 동시에 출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품 수출하는 경우에 위탁업체에 의해서 운송 도중의 파손 등을 방지하기 위해서 나무 박스 등을 제작해서 포장하는 작업이나 지지대 등을 설치하는 작업이 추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포장이 이루어진 제품은 포워딩 업체를 통해서 통관 과정을 거쳐 해외 거래처로 배송됩니다. 원재료를 해외에서 조달해서 국내 매출하는 경우의 프로세스입니다. 앞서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생산관리팀에서 생산계획에 필요한 원재료 소요량을 검토하고 구매팀에서 수입 여부와 관계없이 전반적으로 소요량을 관리하고 있으며, 원재료가 회사에 입고되기 전까지 수입 과정상에서 운송, 보관, 하역 등의 물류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원재료가 입출고되는 과정에서 자재관리 인원이 도착한 원재료를 하역하고 해당 재고에 대한 입출고 내역을 관리하게 됩니다. 아, 원재료가 생산 공정에 투입되고 생산팀에 이어서 어, 제품이 생산되면 대부분의 제품이 별도의 보관 기간을 거치지 않고 생산 완료와 동시에 출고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국내 매출분의 경우에는 해외 매출분과 동일하게 위탁업체에 의해서 운송 도중의 파손 등을 방지하기 위해서 나무박스 등을 제작해서 포장하는 작업이나 지지대 등을 설치하는 작업이 추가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보다 아, 단순한 형태의 포장이 이루어지고 있고, 포장이 이루어진 제품은 대부분 위탁 운송업체 등을 통해서 국내 거래처로 운송이 되고, 일부 고가의 제품에 대해서는 직접 운송이 이루어지고 있, 습니다. 조달과 판매 물류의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오 다시 일의 경우는 즉 되돌아오는 리버스 물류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재료를 국내에 조달해서 국내에 매출하는 경우입니다. 어, 생산관리팀에서 생산계획에 필요한 원재료 소요량을 검토해서 구매팀에 원재료에 대한 구매 요청을 하게 되고, 원재료가 국내 업체로부터 회사에 입고되는 경우에는 수입하는 경우와 달리 운송활동이 주 물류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재료가 입출고되는 과정에서 자재관리 인원이 도착한 원재료를 하역하고 해당 재고에 대한 입출고 내역을 관리하게 됩니다. 원재료가 생산 공정에 투입되고 생산팀에 따라서 제품이 생산되면 대부분의 제품이 별도의 보관 기간을 거치지 않고 생산 완료와 동시에 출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물론 일부 재고로 대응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음, 국내 매출본의 경우에는 해외 매출과 동일하게 위탁업체에 따라서 어, 운송 도중의 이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나무 박스 등을 제작해서 포장하는 작업이나 어, 지지대 등을 설치하는 작업이 추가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단순한 형태의 포장입니다. 포장이 이루어진 제품은 위탁 운송업체 등을 통해서 어, 국내 거래업체로 배송됩니다. 물류비 추정인데 회계장부로부터 우리가 추정할 때 기능별로 구분이 되면 운송, 보관, 하역, 포장, 물류정보관리라고 볼 수 있죠. 어, 운송에는 어, 단기 재료 매입 관련 비용이 있을 거고, 어, 운임, 뭐 감가상각비, 차량 유지비, 인건비 등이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보관은 뭐 감가상각비, 임차료, 노무비, 즉 직접 인건비, 어, 복리후생비, 어, 하역도 마찬가지로 직접 노무비, 복리후생비, 감가상각비 등이 있겠습니다. 포장은 포장비, 소모품비, 노무비, 복리후생비 등을 어, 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어, 잠깐 설명드렸지만 물류 프로세스를 해서 비용을 손쉽게 집계하기 위해서 코드 세 개로 이렇게 구분했는데, 첫째 프로세스, 첫째는 프로세스 단계, 둘째는 업무 진행 순서, 셋째는 물류의 기능, 일 번은 운송, 이 번은 보관, 삼 번 하역, 사 번 포장, 오 번 정보 관리가 되겠습니다. 운송, 보관, 하역, 포장의 프로세스를 향후에 여러분이 시간이 있을 때 앞서 앞 페이지를 보고 프로세스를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우리 회사에서 물류비 추정할 때 첫째, 둘째, 셋째 이런 부분은 우리가 기준을 정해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꼭 첫 번째 프로세스 단계, 두 번째 업무 진행 순서, 세 번째 물류 기능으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물류비 추정은 간이 기준의 경우 회계장부와 재무제표로부터 추정한다고 앞서 말씀드렸는데, 먼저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평균 원재료 재고자산, 뭐 원재료 재고자산 재고부담 이자를 계산하기 위해서 가지고 온 숫자입니다. 그리고 직접 노무비, 그리고 각 경비별 복리후생비, 수도광열비, 제세, 공과, 감가상각비 등등 경비 항목들이 있고, 재고부담 이자라든지 시설부담 이자는 시중평균금리 오 퍼센트를 적용해서 관리하고 있는 회사였습니다. 경비 항목 중 물류비 추정 금액은 원재료 재고자산은 재고 금액의 오 퍼센트를 적용했고, 직접 노무비는 법정 복리후생비를 포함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경비에는 복리후생비, 법정 복리후생비를 제외한 금액이죠. 감가상각비, 차량이나 보관, 포장설비 등이 있을 거고, 차량 유지비, 운반비, 포장비, 소모품비 등이 이 물류비 추정 금액입니다. 즉 앞서 물류 단계별로 제시했는데 그 단계별 활동을 하고 있는 인원의 인건비나 사용하는 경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손익계산서에서 물류비를 추정한 장표입니다. 관리직 급여, 복리후생비, 여비교통비, 통신비 등 이 손익계산서의 판매관리비 항목 중에서 물류 프로세스 각 단계에서 활동을 제시한 부분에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 인원의 급여나 관련 물류활동의 경비를 추정해낸 표입니다. 복리후생비, 통신비, 감가상각비, 임차료, 뭐 보험료, 차량유지비, 뭐 운임보관료, 포장비 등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삼 단계로 기능별 물류비 추정입니다. 앞서 판매관리비에서 어, 물류비 추정을 했는데 이 물류비를 가지고 운송, 보관, 하역, 포장 등 어, 물류 기능별로 어, 제시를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관리직 급여의 경우에는 운송 또는 보관, 하역, 포장, 관리, 정보관리에 속하는 인원의 급여에 해당, 해당하고 법정복리후생비 마찬가지입니다. 통신비는 뭐 관리정보관리비에 속할 거고, 감가상각비는 차량과 보관에만 해당하게 되고 정보관리를 포함합니다. 보험료가 있고 뭐 차량 유지비, 운임 보관료, 포장비, 뭐 기회비용을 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 기능별 물류비를 판매관리비에서 추정해낸 금액이며, 주로 어, 판매관리비에서 추정하는 것은 판매물류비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죠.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물류비 추정한 것을 보면 재고자산에 대한 부분은 보관에 해당하겠죠. 어, 직접 노무비, 복리후생비, 감가상각비, 차량 유지비, 뭐 운반비, 포장비, 소모품비, 시설부담이자 이렇게 구분해서 어, 기능별로 앞선 장부에서 이렇게 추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지급 형태별로 어, 추정을 할 수도 있는데, 즉 자가냐 위탁이냐 구분한 내용입니다. 재고자산은 자가겠죠. 재고부담 이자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직접 노무비, 뭐 복리후생비, 감가상각비, 차량유지비 해서 이 조달 물류의 경우에는 뭐 운반비 외에는 전부 자가 물류비로 이루어지고 있다. 판매 물류의 경우에는 어, 창고 뭐 임차료라든지 뭐 운임 보관료라든지 수출재 비용이 위탁 물류비에 해당하는 것으로 어, 추정이 되었습니다. 최종적으로 간이 물류비 계산서 작성한 표입니다. 지불 물류비 십이억 칠천칠백, 자가 물류비에서 인건비 삼억 팔천구백, 물류시설비 삼억 삼천팔백, 감가상각비 일억 오천백, 그래서 물류비 합계는 이십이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기능별로 보면은 뭐 운송이 십이억 백만 원으로 오십삼 점 오 퍼센트, 어, 보관이 칠억 구백만 원으로 삼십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 두 비용을 합치게 되면은 약 팔십오 퍼센트의 비용이 운송과 보관 비용으로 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실은 포장, 하역, 물류관리는 별도의 관리를 통해서 관리한다기보다 이 특징적인 부분을 추출해서 어, 관리하는 것이 훨씬 더 어, 효과적인 것을 어, 짐, 짐작할 수 있습니다. 물류비 계산서를 작성한 것을 기초로 어떻게 관리하는 방법과 작성하는 방법, 시사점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